역강이라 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중도 꽃축제라고 왔더니 끝났어요. 전표자 거두는 격이 되었네요. 바쁘게 지내다가 보니까 꼭 축제 안 할 때 몇 번 왔다 갔는데 꼭 날짜를 맞추어가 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아예 하겠거니 하고 지금 딱 밥 먹고 들어왔는데 거두고 있어요. 뭐 그래도 어떡해요? 여기까지 왔는데 아깝잖아요. 원래 아침에 전주마을로 가서 한옥마을로 가서 그런 계획이 있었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그냥 내일 가기로 하고 하중도 마지막 코스모스를 봐야 되겠다 해서 왔거든요. 지금 막 거두는 것도 또 풍경이에요. 자, 지금부터 오늘 이제 2025년도 하중도 코스모스 마지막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렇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지금부터 여기 그늘로 들어가죠. 여기 그늘로. 어? 여보 이거 들고 자.
꽃 가져오네. 나눠주려고.
네, 네. 이거 들고 좀 들고 하시라고.
응? 나눠주려고 꽃 가져오네.
우선.
여기는 대구 하중도 정원꽃 박람회를 하였는데, 지금 끝났는가, 지금 뭔가 철거를 하고 있는가 가운데 있는데, 기간에 하시면 더 좋을 뻔했는데 그렇습니다. 여기는 대구 정원 박람회 현장입니다.
뭐 말을 해야지. 뭘 비춰주면 말씀을 나레이션을 하셔야지.
예. 지금 저기에 우포 뛰어났는데 그게 걷었을까요? 놔뒀을까요? 자, 박람회 현장입니다. 대구 정원 박람회 현장. 이쪽으로 가봅시다.
뭘 좀 예쁜 거 비춰주세요.
아니, 따라와야 되지. 이거 주세요, 그러면.
아이,
응?
이게 지금 여기 커피가 있어가지고 혼자 못 가잖아요.
주세요. 뭘 주기는 뭘 줍니까? 어차피 하지도 않았네. 네. 여기는 선인장. 네, 이렇게 돼 있는. 이제 다 끝났는데, 끝났다고 돌아갈 수는 없고, 끝나보니까 이게 막아놨다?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 그렇네. 그래도 그렇지. 요건 억새풀이, 빨간 억새풀이. 근데 비추는 거는 비출 수 있는데, 좀 아쉽네. 지난번에 요게 끝나기 전에 왔었어. 시작하기 전에 여기 요 집은 비췄었어. 요 예쁘네. 꽃사과가. 예. 예쁘네요. 예쁘게 요렇게. 예쁘게 있어요. 아, 대봉감도 있고, 메밀꽃도 요렇게 있고. 네. 여기 대봉감이 큰 게 하나 달렸네요. 네, 대봉감이. 아유, 이거 역광이라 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역광이라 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한번 대봉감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오, 감이 크네요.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네. 소리가 잘 들리는지, 들리시면 댓글 적어 주신다면 얼마나 더 고마울 텐데, 여기도 보이죠? 이렇게. 자, 더 좋은 곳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이 나서 다 전을 걷고 있어요. 걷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꽃은 예쁘게 <laughs> 보이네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행이 어디로 갔을까요? 늘 오면 마치 숨바꼭질 하듯이 자꾸 찾아다니는 경향이 좀 있는데, 여기 꽃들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네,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는 문이 안 열렸었거든요. 이렇게 열어놨네요. 이렇게 예쁘게 해놓았어요. 그래도 역광이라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예뻐요. 그래도 끝나고 며칠 지나지 않고 오늘 어제까지 했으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어디로 갔냐?
이거 미국 구박하는 거 그거 아이가?
맞네.
근데 쪼매나네 이런 거자.
근데 색깔도 다르네, 그자? 아이고, 그러네.
아니 지는 거 아이가?
그러네. 근데 석탄은 여기 왜 있지? 핑크네, 그자? 요거는 미국 수국인데. 네, 핑크 색깔이네, 요거는. 요거 처음 나왔을 때 정말 예뻤는데. 그지? 여기는 흰 거고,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가 봐.
예, 팔공산에도 여기 있었잖아. 응. 근데 석탄은 뭐 한다고 이렇게 있을까? 석탄 이런 거는?
이거 석탄이야?
아니, 저쪽에 있는 거 깔탄 같아. 저 위에 깔았는가? 그지? 아, 여기 그래도 예쁘게 해놓게. 야, 이거 펴자마자 며칠 만에 치우기는 아깝지 않나? 아유, 피지도 않았는데. 아유, 정말. 그렇네. 날씨가 그래가지고, 그자?
나무도 이리 씩씩 나무도 뭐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응. 국화도 봐라. 아, 국화, 이건 전시회, 국화 전시야. 지금 전국에 국화 전시회를 하더라고. 근데 얘들은 지금 물을 막 주던구만. 아이고, 아직 피지도 않았네, 얘는.
공원은 어디가 있?
얘는 지금 뭐야, 다람쥐가?
아, 맞네.
맞지?
그러네.
아유, 다람쥐인데 이거 피지를 않아가지고 껌껌하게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얼굴이 조금 빨갛게, 아, 요렇게 돼 있네.
피겠노?
우리하고 같이 기념사진 찍어보자.
언제 피겠노? 야, 일로 와라, 야, 여기 와라.
얘들하고 이렇게 찍으면 나온다. 이렇게.
요거
응. 그거는 예쁘지?
여기서 찍자, 여기.
어, 그러네. 얘는 백조네, 백조. 여기서 찍자. 요렇게, 요렇게.
예쁠란가?
우리가 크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 되겠네.
<laughs> 그래, 그렇다.
아, 까꿍.
아, 됐네, 됐네. 까꿍.
네, 오늘도 여긴 사론의 백합, 저는 이다선 시인 방송, 예, 마지막 25년 하중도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 아이고, 참말로.
아까워서 오늘 왔습니다.
아이고, 참 그래.
함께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래 끝나버리면 어쩌겠노.
예쁘게 해놓긴 해놨다.
근데 여기는 이거 꽃은 이쁘게는 다 폈다.
한번 국화 전시회를 이렇게 해놨네, 그죠?
근데 야들은 그죠? 언제 필지 모르겠네.
아유, 언제 피겠노, 이거. 지금 한 보름은 더 있어야 피겠다.
아이고, 그러니까 언제
근데 국화 전시회를 하고야 하트가 예쁘긴 하다. 국화 전시회를, 아따, 요래 예쁘게 하기도 어려운데, 그자?
맞잖아, 그자 쳤잖아. 잘 되어 있는데, 그자.
요래가 혼자 부부가 요래 들어가가 사진 찍어야겠구만.
아,
나중에 나오다가,
그못 들어간다.
근데 얘들은 깃털이다. 백조 깃털. 그러네. 아, 여기로 와서 대구 수목원에는 많이 없어.
아, 그건 없어, 여기 해놨구나.
많이 없어.
아니, 그 있던, 이게 할락해더니 요 왔나 보다.
그렇지. 여기가 이제 여기로 오고 동대구역으로 많이 가고 이렇게 했더라고. 근데 요렇게 했네, 그자? 화분에 이렇게 하다 이거 여러분 이 국화 전시회 요렇게 키우네요.
이리 왔는데, 뒤에다.
뒤에서 보니까. 아유, 뒤에 우리 사람 모습도 뒤는 지저분하고 하중도 <laughs> 요렇게 앞에서 요렇게 해놨네, 그죠? 아유, 정말 요렇게 하면 예뻐요, 그죠? 근데 피지를 않았어. 이거 피면 예쁘겠다. 이야, 이거 이렇게 키우는데 애 먹겠다, 그죠? 이야, 요거 피면 예쁘겠다, 하얗게. 우와, 요거 필 때 좀 한 보름 후에 와야겠는데?
우리 우리가 아니야.
나중했나?
우리가 어떻게
근데 얘들이 피려면 보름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말이야. 야들이
아직 까마득하고만 봐봐.
그러니까.
아직 몽울인데?
그래, 이때 야들은 많이 컸다 이거.
봐라. 응.
야들은 지잖아 봐라.
얘들은 피는 걸 여기 일부러 갖다 놨네, 그자? 배경으로. 근데 얘들은 잘 피는데 얘들은 1년 내내 공을 들여도 이게 시간이 온도가 안 되면 안 되잖아. 어쩔 수가 없다, 그자?
그러니까 야가 피겠나. 아이고, 그 피만 이쁘겠구만.
그렇지. 그 원래 좀 춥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늦게 피네. 요거는 예쁘네. 요거는. 요 나비 봐라. 아이고, 나비 봐라.
벌 봐라.
근데, 야야, 어?
나는 벌 봐라. 벌.
벌 잡아볼까?
안 돼, 이제.
벌 잡아볼까?
안 돼, 안 돼. 아프다 하더라면 니 또 쏘일라 그러나.
쏘이 몰라?
그래. 니 손가락이, 손가락 여기 갖다 대라, 여기, 그래, 그래.
<laughs> 그래, 뽕 쏘볼까? 쏘버릴란가? 나비는 예쁘다. 무섭네. 벌이 뺑뺑 날라다닌다. 근데 벌은 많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달리기 하는 거다. 그지?
몰라, 그래. 그건 있는데, 있는 데가 있구나.
이거 올림픽. 근데 이거 사람이지?
무슨 말이야, 뭐야.
그죠? 달리기 하는 사람이지?
사람인데 저, 왜 저거는 뭔데?
근데 왜 저건 뭐지?
그래, 그건 뭐야.
이상하네. 한번 보자. 요건 뭐지요?
근데, 눈도 없고 사람 같은데, 저 위에 저거는 뭐야?
요 땅. 요 땅은 일본 말이고, <laughs> 위에는 뭐고 도대체? 이상하네. 상투같이 뭐, 상투도 아니고, 이렇게 해놨네. 아, 여러분 이게 뭘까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죠? 예, 여튼 간에 다른 거 좋은 거 한번 보러 갑시다. 이미 조금 때가 늦었긴 하지만, 뭐, 그래도, 꽃은 많이 졌다, 그자? 꽃은 많이 졌어. 그래도 바늘꽃은 예쁘네. 보랏빛 동물농장.
보라색 동물 농장.
아이고, 이런 것도 하느라고 애묻다, 그자? 아유, 해가고 그래. 5일 만에 끝내뿐네. 아깝다. 이건 사루비아네. 사루비아. 아유, 정말로. 옛날에 우리가 꿀 많이 따먹었는데. 한 개 따먹어볼까? <laughs> 무공해라 가지고 저거, 그자?
야들은 진다, 그제?
아, 이건 구절초네.
보라색도, 보라색 이래 하얘야 됐나?
핑크, 핑크. 이러네. 어. 아니, 요건 종자가 있더라고.
근데 벌이 많이 있다. 벌이 많다, 야.
벌이 많네. 벌이 바글바글하네.
못 잡고 요 많다.
이 꽃에 꿀이 많은가 보다.
그런가 보네. 못 잡아.
<laughs> 벌 잡아야 되겠다. 벌 잡아갖고 관절에 맞으면 돼. <laughs> 관절에 맞아. <laughs> 아이고, 여기로 가보자. 아니, 이 사람들 어디로 갔노?
몰라, 어디 갔는지 아까 그 사람들이 거기
아까 불에 있는데 가본다 하면서 가는 것들을 한번 가보자. 불에 여기 있었는데 치웠겠지.
그게 어디 있는데, 그
그자? 행사가 끝났는데.
그걸 뭐라고 그래 행사를 그렇게 했다고.
이거는 뭐고? 이거 뭐 나눠줬나? 아니, 뭐 집들이 한 거 있네. 여기서 뭐 줬는가? 어?
어제 뭔 일이 다 끝났고
<laughs> 복잡한 일은 잠시 잊고, 여기 복잡한 일은 잠시 잊고 이렇게 구경하란다.
어제 몰랐어.
또 거기까지 구경해야 될까, 이거. 그러면 복잡한 일은 잠시 잊고 이래갖고 셀카로 찰카닥 요 와봐라. 아유, 요 와봐라.
저기 와서 찍어야지.
여러가 캡처. 어?
저 다 어디 있는데?
찰카닥.
뭐 있노?
저거 가서 앉아볼까?
그래, 요 의자가 요 있지 뭐.
그래. 그 앉아보자.
어이, 야야, 벌이 한 거
어이구, 이건 벌이 바글바글하네. 뭔 일이고. 찰카닥. 복잡한 일은 잠깐 잊고.
있지 뭐.
네, 복잡한 일은 잠시 잊고 찰카닥.
있고. 찰카다. <laughs>
우리도 예쁜 날, <laughs> 우리 아직 젊었다. <laughs> 예쁘다. 예쁘다. 스스로에게 예쁘다, 예쁘다, 사랑스럽다, 그렇게 말해줘야 됩니다. 여긴 갈 때도 이렇게 멋있게.
맞다야.
와, 멋있다. 이거 멋있게 해놨네. 요거는 열어놨네. 여기는 열어놨네. 여기는 열어놨네. 와, 예쁘네. 여기 의자 하나씩 앉아가 하는갑다. 그래가, 니 찍어줄게. 저 앉아봐라. 어?
이거는
그래? 그럼 여기, 그 멀리서는 안 보이는데 이래 해야 보인다. 그죠? 여기가 찰카닥. 네. 추억의 한 순간들을, 다 편상을 요리 해놨네.
그거 뭐 지난주 평상 다 해가지고 그 안에 있더라고.
그죠? 아, 근데 꽃이 되게 깨끗하지는 않네. 왜 좀 져버렸나? 좀 깨끗한 거는 깨끗하고 이런데 화살나무 이파리가 예쁘구만. 아, 화살나무 이파리가 빨갛게 예쁘다. 이야, 단풍 예쁘다. 가을놀이. 네. 화살나무 이파리가 대표로 가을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지금 덜 익었는데 화살나무 이파리만 빨갛게. 왜 유독 이 화살나무가 어디 공원 가면 화장실 앞에 많이 심어놨더라고요. 뭔 일인지. 근데 다른 단풍은 다 안 예뻐도 화살나무는 초가을에 예쁘거든요. 근데 여긴 조금 잎이 엉성한데, 이거 청하숙구쟁이가 여기도 있네. 어?
아, 그래? 그거 가볼까? 청화쑥부쟁이가 저는 요게 함처럼 예쁘더라고요. 요거 요렇게 이제 요렇게 보고 나면 아마 2025년도에는 얼었겠죠? 예, 전주를 가도 꽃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뭐 붕어섬을 간다고 하던가 내일 그렇게 일정이 있던데, 붕어섬이 저는 무슨 바닷가인가 싶었더니 지도에 보니까 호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무슨 꽃이 많이 있겠어요? 뭐 그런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죠. 예, 이렇게 이 꽃들도 어디로 저기 있네. 그러네. 어디 갔노 근데? 건너러 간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은 어요 안 따라다니면 꼭 어디로 날아가.
근데 저거는 건너갈 수가 없다.
나 전화를 걸어봐야 돼.
아니 저렇게 하면 사람 전화가 없다.
못 건너간다. 이제는 이제 퇴장한 거지.
그럼 원래 저 사람 우리 아이가 나 또 내려가는 사람인가 싶어가지고 내가 좋겠는데.
어디 있노 우리 사람? 요거 잡아봐라. 내가 걸어볼게. 오면은 막 내보다 더 열심히 쇼츠를 찍으려고 막 그런다니까. 그래서 전화를 걸어봐야 돼.
근데
근데 걸어서 어디로 멀리 갔는지 찾아야 된다.
어디 가서 뭐 하고 있는지.
<laughs> 이산가족이 되어버렸네. 응. 이산가족이 되어버려서 가족을 찾고.
그래 지금 찍고 있는 게 사진 찍.
어디요?
예, 어디 있어요?
우리 부표를 하는데 이짝에 와 있는데요.
부표 있는데 우리도 여기 있는데.
우리도 왔는데 우리도.
예?
그래?
네.
그래? 그래, 지금 우리가 요 앞에 있는데요.
부표 앞에 여기 있는데. 왜 이상하네. 여, 그 지난번에 언덕 이어 찍어줬는데 여 앞에 있는데.
이상하네, 진짜. 아니, 지금 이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예?
바로 앞에 좀 저 위에 좋은갑다.
아, 예, 예.
바로 앞에 어디요?
좀 더 가면 있겠지.
바로 앞에 부표예요. 바로 건너편에 왜 있다니까.
건너편에.
손 들어볼까요?
건너갔어요?
손 들어볼까요? 안 보이나?
아, 저 계시네.
아, 그러네. 알았어요. <laughs> 그렇게 이러니까 이게 전화기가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사람은 뭐
안 그러면은 전화를 걸 수가 없잖아. 그래서.
건너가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그러네. 이제 끝났으니까. 예, 우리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요. 여기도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조금 늦게 와서 이제 황화 코스모스도 하무 11홍이라 뭐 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열흘을 못 간다더니 정말 황화 코스모스 지난번에 올 때는 완전히 황금밭이었는데 이렇게 다 져버렸네요. 우리 사람도 한때죠.
28 청춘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나이가 먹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내면의 아름다움이 28 청춘 때보다 더 아름답죠. 여기 있으니까 못 찾았네요, 우리 사람들.
아, 누구시죠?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죠?
네, 처음 뵙겠습니다.
45년 전에 처음 봤어요. 여기 자, 우리 사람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요, 우리 사람들.
어디 사시는 누구입니까?
네.
예?
예, 45년 전에.
45년 전에 옛날에
예, 같이 만나서 웨딩 마치를 울렸죠. 여기 황화 코스모스. 여기 그래도 포인세티아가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그죠? 네. 우와, 포인세티아. 아, 꽃꽂이 할 때 엄청 많이 했죠. 교회 꽃꽂이 할 때. 네, 이렇게 해서. 그래도 뭐 그런 대로 한창은 아니지만 사랑초도 뭐 요렇게 있고, 나름 그래도 뭐 아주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꽃은 다 거의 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좀 물을 안 줘서 조금 시들해졌네요. 예, 꽃 좋은 박람회 이제 요거를 다 하고 요렇게 해 놓았네요. 그죠? 예, 여기 국화꽃은 엄청 예쁘게 되어 있네요. 국화꽃은. 국화는 뭐 엄청 싱싱하게. 예. 요거는 이제 뭐 이제 가져가려고 이렇게 해놨나 봐요. 그죠? 요런 거는 이제 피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요거처럼 요렇게 싱싱하면 좋겠어요. 아우, 요 노란 국화가 진짜 예쁘다. 어우, 요거 종자가 예쁜데? 이건 사 가지고 가고 싶네? 팔면. 예쁘게. 요건 예쁘네요. 여기 국화는 예쁘다. 건너가네, 사람들. 건너가네요. 오늘까지. 저기 건너서 저쪽에. 근데 저쪽에 막아놨네? 길 건너에 막아놨네? 길 건너에 막아놨네. 예?
여기 위에 식당 같다.
길 건너에 막았잖아.
그래, 야자 메타 저 막아놨는데, 어제 끝났는데, 그래도 아직 부표가 안 꺾고 있으니까, 저짝에 못 오도록 막아놨잖아.
예. 아, 막아놔도 밑으로 들어갈라고, 이제. 아, 그러니까.
이거는 가쪽으로 이제 살짝 빠져나가는
아, 살짝이.
이제 오후 되면은 여기 이제 차단하고 여기 다 이제.
아, 그러네요. 예. 저쪽에도 다 져버렸나?
뭘요?
다 져버려가지고, 예, 이렇게 멋있는 것을 찍으려고 왔는데, 끝나버렸어요. 28일까지네, 어제까지. 아, 어째서 우리는 요 시간 하나 맞추는 게 쉽지 않을까? 끝나기 전에, 못 오고, 시작하기 전에 오고, 이렇게 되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예.
오늘 이렇게 되었네요. 그래도 뭐 이 풍경도 나름대로 멋있잖아요. 그죠? 여기 갈 때. 어제 구미에는 가니까 학하, 예, 거기 학서식지가 있더라고요. 학서식지. 예, 여기는 꽃이 다 지금 이제 비도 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져버렸어요. 아깝긴 해요. 그래도 뭐 늦게 오시는 분들, 이것도 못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나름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꽃이 한창일 때도 예쁘지만 이 꽃들은 이제 한 5, 60대 되었겠네요. 어찌 보면 5, 60대가 가장 향기로운 때가 아닐까요? 예, 여기 이렇게 저기 이제 부부가 사진을 찍으시려고 딱 설치해 놓고 올라가셨어요. 이런 모습들이 한 폭의 풍경이 되는 거죠. 함께하는 의미, 그죠? 함께하는 시간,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딱 찍잖아요. 우리도 지난번에 이렇게 찍었는데, 조금 그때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좀 그랬거든요. 네, 함께하는 풍경 이런 게 예쁜 것 같아요. 예, 여기 바늘꽃 예쁘죠? 하늘 하늘 할 때. 멋있습니다. 이제 혼자일 때도 자유롭지만 둘이 있어도 자유로워요. 사실은 서로의 마음을 존중한다면. 그래서 그 바늘꽃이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저도 이렇게 저 언덕을 배경 삼아서 한 커트. 와, 멋있네요. 저 스스로 저에게 예쁘다고 말을 해봅니다. 누가 나를 칭찬해 주지 않을 때 내가 나에게. 근데 여기 나비가 막 엄청 많네요. 나비가 지금 3마리. 와, 나비가 여기도 나비, 여기도 나비, 여기도 나비. 아유, 이 뭐 벌 나비가 막 벌 나비가 4마리나 있네요. 와, 예쁘다. 그죠? 와, 예쁘네요. 요거도 예쁘고 요거도 예쁘고. 나비가 4마리. 근데 호랑나비는 없어. 그지? 이 나비가 많더라고.
그러네, 맞네, 맞네.
이게 무슨 나비야?
이건 얼룩나비. <laughs> 근데 얘는 아니야.
<laughs> 그러면 너는 아담이다.
여기도 얘. 아니야, 선아.
어?
여기에 저기 많네. 벌도 많고 여기 나비가 있네.
벌이 많네. 여기 지금 금방 피니까.
그리고
너는 아담이야. 하나님이 아담한테 이거 이름이 뭐니? 하니까 아담이 이름 다 말했잖아. 근데 너가 지금 무슨 나비니? 하니까 얼룩나비. 그래가 너가 아담. <laughs>
얼룩나비.
이게 꽃기린인가? 여기. 그런데 꽃기린은 아니고, 예, 꽃 이름 다 잊어버렸다 진짜.
뭐, 저거 하더라.
와, 예쁘다 그자? 여기도 저기 올라가면 찍어줄게. 올라가 봐라.
알았다.
그래?
안 올라갔대.
안 올라가도 돼?
응.
아까 아저씨하고 아줌마가 올라가다가 앉아가 멋있게 찍으시더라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와, 멋있네. 내가 올라가 볼까? 여기서 비춰줄래? 요렇게.
뭐야, 뭐가 늘더노?
요거 들고 있어봐라. 좀 찍어줘봐라.
어디로? 안 된다, 이거.
내가 올라가 볼게.
아니야, 이게 빛이 몇 번이나 가지고.
어?
몇 번이라서 안 보인다, 야.
여기 올라갈게. 응? 응? 여기 올라가는데도 소리는 들리거든? 응. 이렇게. 우와. 이렇게 의자에 앉는 거야. 그냥 지절로 찍히고 있어. 이렇게. 샤, 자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laughs> 싱겁긴 하면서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경주 에이펙에 이제 도착하면 중국과 또 뭐 시진핑과 만나고 또 뭐 대한민국 모든 일들 잘 되기를 기도하고 또 뭐 아침에 뉴스에 보니까 김정은이도 만날 가능성이 있고 뭐 오만 말을 하던데 나라가 잘 되길 우린 기도할 뿐이지 뭐 우리가 무슨 힘이 있나, 그지? 너도 찍어줄 텐데 저기 올라가면 안 찍을 거야?
아니, 아니, 안 찍었어.
그러면 저 밑으로 내려가 보자. 뭐가 우리 아까 여기 지나왔나? 아, 그러면 더 없다.
저쪽에서 이리
그러면 끝났다. 그러면 우리가 하루 늦었다.
이제 저까지 갔다가 이리 온다.
하루 늦었다 우리가. 저 걷고 있네 이제, 그자?
아이고, 그렇네.
그렇네.
이렇게 끝나는
야, 그 엄청 예뻤는데 봐라. 이렇게 예쁘던 꽃도 시간이 며칠 안 되었는데 바로 이렇게 시들어 버린다, 그자? 아, 어쨌건 마지막 꽃을 구경한 거지. 아, 마지막 꽃을. 자, 오늘 방송은 여기쯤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늦어가지고 우리가 조금 늦게 왔거든요. 그래서 자, 더 예쁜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늦게 와가지고 끝이 났어요. 그래서
포인트 세트인가
포인트 이게 뭐고?
포인세니아.
포인트.
포인트 세트 아니야?
<laughs> 포인세니아. 포인세니아. 네. 여기 국화가 여기 엄청 예쁘더라고. 어쨌거나 여기 예쁜 꽃 앞에서 여러분 다음에 또 더 멋진 모습으로 멋진 풍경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